안녕하세요. 생물탐험대 생탐입니다. 오늘 찍을 영상은 우리 개구리 친구들과 그리고 공벌레 친구들을 찍으러 알약 농장에 나와 있는데요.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뒤에서 바로 확인하시죠. 인트로. 아, 진짜 또 오랜만에 보네요. 뭐야?
얘는 이제 네, 얘들은 네, 말도 안 되게 비싼 애들입니다.
제일 비싸다고요? 아, 얘예요 지금? 아, 진짜 또 오랜만에 보네요. 요 친구도 또 수입하셨어요, 대표님?
아, 뭐 워낙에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인기도 많고 하다 보니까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애들이죠.
아. <laughs> 와, 여러분들 또 이제 메가볼 친구들인데, 와, 진짜 이쁘죠? 아니, 얘는 봐도 봐도 이쁜 것 같아.
맞아요. 또 애들이 겁이 없어서 이렇게 손을 올려놓으면은, 아, 내려놓으면은 올라탑니다.
우와.
이렇게 해서 데리고 놀 수도 있어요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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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. 다리 움직이는 거 보세요, 한번. 꼬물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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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
느낌이 묘합니다.
<laughs> 저, 저도 한번 해봐도 될까요?
아, 네네. 이렇게 예, 기어다니는 얘 앞에 손을 갖다 대면은 올라타요.
기어다니는 애 앞에 손을 갖다 대면 숨는데요?
이게 그 숙련된 전문가와의 차이입니다.
기어다니는 애 앞에 손을 대면 멈추는데요?
아, 이제 탈 겁니다.
올라와줘 제발. 뒤로 가는데요?
이게 숙련된 전문가와 일반인의 차이입니다.
<laughs>
이런 애를 그냥 손에 올려도 어, 도망간다. 이렇게 얘 앞에 대면 해줘요.
이 친구를 한번 올려볼게요. 어?
만지면 이렇게 올리려고 하면 말아버려요. 겁이 많아가지고.
아, 음, 그래.
겁이 없는데도 많아요.
자, 나와라, 나와라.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안 나올까요?
네, 안 나옵니다.
아, 진짜요?
네.
오.
그래서 얘 앞에 손 대면은 올라올 거예요. 지금 뿔뿔뿔 거리고 있으니까 브러쉬 느낌 납니다.
어, 이게 무슨 느낌이라고 해야 되지? 우와. 오.
느낌 묘하죠?
네. 뻘뻘뻘뻘뻘뻘뻘뻘. 아. 진짜 무슨 그 구두솔 같은 걸로 이렇게 닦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인데.
네. 그죠?
네. 뭐야?
얘는 이제, 어, 좀 작은 메가볼 애들인데요.
얘도 메가볼이에요?
네, 얘들도, 근데 얘들은 기존 메가볼이랑 다르게 좀 사육 난이도도 쉽고 번식도 쉬워요. 그래서 누구나 번식할 수 있는 애들인데 그러다 보니까 인기가 많아서 지금 한 마리밖에 안 남았어요. 하루 만에 다 분양됐습니다.
저도 키우고 싶은데요, 얘는?
네, 오늘 오십 마리 더 들어옵니다. 들어가시죠.
아니, 아, 진짜요? 아, 얘가 들어오는 거예요?
네, 오십 마리 더 들어옵니다, 오늘.
아. 와, 근데, 아, 얘 진짜 이쁘다. 무당벌레 같이 생겼어요.
네, 맞아요. 어떤 분은 군옥수수 보는 것 같다더라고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또 제 형은 보고 람보르기니 같다고도 하고 <laughs> 다들 좋아하는 거에 이렇게 그래서 음, 지금 딱 한 마리 남았는데 얘가 제일 작은 얘, 제일 큰 애들 먼저 나가다 보니까 제일 작은 얘만 남았어요.
<laughs> 아, 아, 진짜. 우와. 아, 근데 색감이 진짜 너무 이뻐요. 우와, 진짜 여러분들 진짜 신기하죠? 진짜 키우고 싶은데? 제일 비싸다고요?
네, 얘들은 진짜 네, 말도 안 되게 비싼 애들입니다.
아, 얘예요, 지금? 얘네가요?
네,
얘네 그 덕, 오리 걔, 걔네들 아니에요? 덕.
맞아요. 더키인데 얘들은 화이트 더키라는 애들이고요.
네.
얘들은 한 마리 구만 원에 분양 중이에요.
와, 아니, 무슨, 아, 무슨 공벌레가.
그쵸? 요만한 애들이 구만 원입니다.
와,
근데 진짜 이쁘긴 생겼어요, 얼굴이.
초점 좀 잡아봐, 핸드폰. 우와, 여러분들 이 얼굴 보세요. 진짜 외계인처럼 생겼죠, 무슨. <laughs> 아, 근데, 와. 아, 이거 얘네들, 얘네들 번식 잘 되잖아요.
번식이 어, 쉽긴 한데 오래 걸리고 많이 안 늘어나요, 애들은. 또 얘들을 채집하려고 해도 동굴 깊은 속 곳에 산대요.
아.
하다 보니까 목숨 걸고 들어가서 가야 된다고 헌터들도 하고 그래도 많이 안 나온대요, 동굴 속에서도. 그래서 좀 찾기가 어렵습니다.
아. 아, 약간 무슨 고대 생물 찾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.
네.
아,
뭐 어떤 헌터가 사진 보내줬는데 여기서 그 동굴 속 들어가다가 멧돼지 만나서 죽을 뻔했다고 생명신앙 달라고 막 그런 분도 있고.
와, 아, 진짜 우리나라에도 좀 이렇게 귀엽고 이쁜, 어, 큐티 귀염 뽀짝한 애들이 좀 있었으면, 아, 저 진짜 목숨 걸고 진짜 다녔을 것 같은데.
그쵸. 멧돼지랑 한번 인사하고 왔어야 되는데 아쉽습니다.
그러니까요. 멧돼지랑 요즘에 이 손만 나, 이게 손만 나으면 멧돼지 그냥 뭐 한 손으로.
제 칼리시는 아닐 것 같아요. 어, 저기 들어요.
얘네들은 뭐예요?
얘들은 아마 처음 보실 텐데 이거요. 한 마리 칠만 원인데.
뭐야, 뭐, 칠만 원?
네.
뭐야, 이 콩, 우와. 우와.
여기보단 더 커지는데 이번에 헌터가 완전 조그만 걸로 보냈어요.
어, 너무 이쁜데요? 아, 얘도 키우고 싶다. 이번, 아. <laughs> 진짜 웃겨. 와, 진짜 이쁘다. 진짜 이뻐요, 여러분. 실제로 보면. 저 벌인 줄 알았어요.
그쵸. 살짝 날벌레 비슷한 외형입니다.
네, 맞아요. 우와, 앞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또 있네.
네, 볼터치도 들어가 있어요.
네, 맞아요.
수줍은 듯한 얼굴입니다.
이 친구는 이름이 뭐예요?
얘들은 메루라넬라 트라이컬러입니다.
메누, 메루라룰라 Tricolor.
네, 맞습니다. <laughs> 메루나 넬라 트라이컬러입니다.
<laughs> 메루라넬라 Tricolor, 메루라넬라 tricolor.
트라이컬러입니다.
정확한 이름은 알약농장 사이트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
어, 찾는데 시간이 걸립니다.
몇 마리 안 남았나봐요.
네, 애초에 많이 안 들어왔어요, 여기.
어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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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네, 지금 얘들인데 지금 큰 얘들이 없네.
뭐야? 얘들이 약간 그 멀리서 보면 약간 송충이처럼 생긴 것 같은.
음, 얘들은 가까이서 봐야 됩니다. 얘들은 쿠바리스 화이트 엔젤이란 종이고요.
우와, 신기하다.
음, 네, 얘들은 한 마리당 오만 원입니다.
우와. 이야, 진짜 저 외국 살게요.
<laughs> 태국 가시죠.
저 외국, 그러니까 저 외국 살아서 제가 헌터 해가지고 제가 한국으로 수출 보내겠습니다. 아, 진짜 얘들, 와, 무슨. 아, 저는 솔직히 이제 파충류샵을 하니까 파충류 아이들은 대충 알고 있는데, 아, 요 친구들은, 와.
저도 이런 애들 막 몇만 원 넘어가는 애들 분양이 될까 옛날부터 생각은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인기가 많이 많습니다. 이- 이제 크면은 이렇게 되고요.
그쵸. 그리고 일단 사장님부터 키우고 계시잖아요.
그쵸. <laughs> 일단 제가 샀기 때문에 남들도 삽니다.
<laughs> 그쵸, 사장님도 이쁘니까 산 거잖아요.
그쵸.
입양한 거잖아요.
네,
어, 실제로 보면 진짜 이뻐요. 여기 앞에 눈이 얘들이 되게 매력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살짝 삐진 눈 하고 있어요.
네. 얘네들은, 뭐- 얘네들은 뭐예요?
얘들은 이제 원어리라고 부르는 애들인데 이제 넙치 같다는 분들도 계시고 사벽충 같다는 분들도 계세요.
어, 그러게요. 어, 맞아요, 맞아요. 어, 진짜 약간, 고- 진짜 얘네들이 고대 생물처럼 생겼다.
네, 완전 납작해서 보면은 엄청 얇아요, 또 몸 넓이는.
어, 그러네요, 진짜. 어,
크면 클수록 점점 넓, 넓어집니다. 어릴 때는 똑같이 생겼어요, 옆에 애들하고.
근데 이, 이- 이런 벌레들을 키우는, 어, <coughs> 와. 아, 진짜. 대표님은 어디가 이뻐가지고 키우는 거예요?
저는 얘들의 모든 것 다 사랑스럽습니다. 얘들의 배설물조차도 사랑합니다.
이렇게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. 앞으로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더 즐거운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안녕!
안녕!